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과연 누가 시장의 주인공이 될까요? 바로 빅테크입니다. 이들의 하반기 대세 상승을 이끌 역대급 호재가 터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정적인 이유 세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빅테크를 겨냥했던 글로벌 최저한세가 사실상 철회됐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냐고요? 지세븐을 포함한 주요 국가들은 그동안 빅테크 기업들이 아일랜드 같은 조세 회피처에 자회사를 두며 세금을 회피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이 글로벌 최저한세를 추진해 왔습니다. 어디서 돈을 벌든 최소 십오 퍼센트의 세금은 내라는 강력한 조치였죠. 하지만 이 계획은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보복세 압박 한방에 무산됐습니다. 트럼프 측은 너희들이 빅테크에 세금을 매기면 우리는 미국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외국인들에게 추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물리겠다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이게 바로 협상용 카드였다는 것이 드러난 거죠. 덕분에 빅테크는 당장 지불해야 했던 막대한 세금 부담에서 벗어나게 된 겁니다. 한때 이 보복세 조항 때문에 미국 주식, 채권 투자를 걱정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없던 일이 됐습니다. 두 번째 이유, 트럼프는 빅테크의 든든한 지킴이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최근 캐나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소급 적용하는 디지털 서비스세 매출의 삼 퍼센트를 도입하려 하자 트럼프가 즉각 분노했습니다. 그는 이것은 미국에 대한 공격이다. 빅테크는 나와 한 몸이다 라고 선언하며 캐나다와의 모든 무역 협상 중단을 경고했습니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기조는 곧 빅테크 지킴이 정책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가 지금 가장 총력을 다해 밀고 있는 감세안의 최대 수혜자 또한 바로 빅테크입니다. 이 감세안이 통과되면 기업의 법인세는 현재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대폭 삭감됩니다. 가장 많은 돈을 버는 빅테크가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해외에 쌓아둔 빅테크의 막대한 자금이 미국으로 다시 들어올 때 각종 규제 완화와 세금 혜택까지 약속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데이터 센터나 공장 건설 같은 대규모 투자에도 파격적인 세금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트럼프의 거의 모든 정책이 빅테크에게 엄청난 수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글로벌 최저한세 방어, 캐나다 세금 방어, 그리고 대규모 감세 혜택까지 트럼프는 강력한 미국 우선주의 기조하에 빅테크 기업들을 전방위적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이러한 세금 및 규제 완화와 더불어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더해져 빅테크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상반기보다 훨씬 좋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따라서 하반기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나스닥 ETF 큐큐큐나 Magnificent 칠 ETF 엠에이지에스와 같은 빅테크 관련 이티에프에 관심 있게 주목해 볼 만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하반기 투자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